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 읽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 구절은 이 에스라 7장부터 8장까지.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럼 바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일 후에 바사 왕 아닥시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 있, 있으리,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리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살롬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손이요, 아하두의 육대손이요. 아마리아의 7대손이요 아사리아의 8대손이요 무리요스의 9대손이요 스리히야의 10대손이요 우시엘의 11대손이요 북기의 12대손이요 아비수의 13대손이요 느비느하스의 14대손이요 엘르하살의 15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손이라 이에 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힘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윤례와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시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보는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 모든 왕의 왕, 아닥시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내가 바벨론 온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들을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과 그 소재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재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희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이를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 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 궁중 창고에서 내다 드릴지니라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과 그 소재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재단 위에 드리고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공중창고에서 내다 드릴 지니라. 나곧 아닥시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염제사장 에스라가 물은 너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백 달란트까지 및백 고르까지, 은백 달란트까지, 밀은 백 고르까지, 포도주는 백밭까지 기름도 백밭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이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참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왕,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받는 것이 옳지 않은 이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물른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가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또 나로 왕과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에 있는 모든 왕의 권세에 있는 모든 방백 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으로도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더라.아닥시스다.왕이 왕위에 있을 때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바느아스 자손 중에는 게르소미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곧곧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리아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1 5 0명이요바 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엘려온 엘리어호, 엘려호에네니, 엘려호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00, 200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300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는, 요나단 남자들, 에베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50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시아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요. 스바디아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디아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80명이요. 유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디아, 오바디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18명이요. 슬로밋 자손 중에서는 요시비아의, 요시비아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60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리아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8명이요. 아스가 자손 중에서는 아, 학, 가과단의 아들 요한안이니, 아, 아, 아스가 자손 중에서는 학과단의 아들 요한 아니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 1 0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렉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6 0 명이요 비그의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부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 0 명이었 칠십 명이었느니라 칠십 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수성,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수성과 제사장들을 살핀 즉, 그 중에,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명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바야와 엘라, 엘라단과 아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무슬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불러 가시비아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보내어 그곳 보내어 그곳 족장 이또에게 나아가게 하고 이또와 그의 형제 곧 가시비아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고 그들의 그들이 이스라엘의 자손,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의, 아, 레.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 말리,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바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시바와 무무리 자손 중, 무리 아, 아, 무라리 자손 중 여시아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 20명을 데려오고, 다윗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다님, 느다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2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그때 내가 아하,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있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에게 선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모든 자에게는, 모든 자에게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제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리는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 그릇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이며, 또 금진이 20개라. 그 무게는 천, 그 무게는 천 달이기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노 그릇 두개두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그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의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릴 예물 드린 예물이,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 제사장들, 제사장들과 레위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우리가 아하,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세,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이 이르러 거기서 3일간 머물고 제사일에 우리 하나님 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무레모스의 손에 넘기니 그느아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밭과빈 빈누이, 빈누이의 아들 노야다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 기록하였는지라.그때 기록하였느니라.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자손 곧이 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 12마리요, 또 순량이 96마리요. 어린 양이 일어나온 마리요, 또 속죄의 순념소가 1 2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 번제물이라. 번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줌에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 에스라 7장부터 8장까지를 한번 읽어봤어요. 내일은 이 9장, 9장부터 10장까지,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읽게 되겠네요. 그럼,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내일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